아, 오늘은 아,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음, 자, 우리가 어, 지금까지 배웠던 명령들 뭐가 있죠? 자, 파일, 디렉토리 확인할 때 엘에스라는 명령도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현재 위치 pwd, 그 다음 음, 디렉토리 만들 때 mkdir, 그리고 경로를 변경할 때 change directory cd, 그 다음에 파일을 삭제할 때 rm, 그 다음에 빈 파일 생성할 때 touch, 어, 이런 명령들을 배워봤습니다. 자, 이런 명령들 말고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 어, 어떤 것, 명령을 찾을 때 어떤 방법을 쓰죠? 네, 검색을 하죠. 우리는 보통 이제 네이버 검색을 많이 사용하는데 어, 리눅스 같은 이런 아이티 쪽은 구글 검색을 사용하시면 음, 원하는 정보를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구글 브라우저를 한번 띄워볼까요? 자, 여기에서 음, 디렉토리를 만드는 명령, 어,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mkdir이라는 명령을 먼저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이 mkdir 명령을 모른다고 했을 때 구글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어, 디렉토리를 만드는 거니까 create겠죠. create directory directory in Linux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제일 상단에 나오는 걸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닉스크래프트라는 곳에서 어, 리눅스 관련된 명령어들이 많이 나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음, 이 영어를 해석할 줄 모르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어, syntax 부분과 examples, 예제들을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여기 간단히 보면 mkdir directory name. 자, 우리가 전에 생성을 해봤죠. 그리고 마이너스 p 옵션 여기 보이네요. 이거는 뭐였죠? 상위 디렉토리가 없을 때 마이너스 p 옵션을 주지 않으면 생성이 안 되죠. 근데 마이너스 p 옵션을 주면 상위 디렉토리가 없을 경우에 생성하게 되죠. 그 다음에 디렉토리 이, 디렉토리 삼까지 이렇게 생성을 하는 겁니다. 요거는 실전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음, 쭉 보면 우리가 다 배웠던 거죠? 배웠던 거고.
자, mkdir 하고 디렉토리 일, 디렉토리 이 이렇게 하면 디렉토리가 생성이 될까요? 안 될까요? 자, 생성이 됩니다. 보면 이렇게 디렉토리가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 이것처럼 어, 구글에서 검색을 하셔가지고 영어를 어, 해석을 하시지 말고요. 어, 우리가 보통 보면은 이제 법률 용어라든지 의학 용어 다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딱 필요한 그 명령어를 찾아가지고 어, syntax와 앞에서 말했듯이 예제만 이렇게 보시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파일을 카피하는 명령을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파일을 카피하는 명령. 뭐가 되겠죠? File copy in Linux. 자, 뭐가 나올까요? 오, 한글로 된 검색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씨피라는 명령이 파일을 카피한다는 걸 알 수 있네요. copy 테스트를 이쪽으로 복사를 하라는 얘기죠. 음, 폴더를 복사할 때는 마이너스 R 옵션을 사용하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파일을 완전히 옮기거나 어, 이름을 바꾸는 그런 명령 뭘까요? 자, 터치 일 했을 때, 자, 일이란 파일을 생성을 했죠. 그러면 카피 해서 일을 이로 카피하고 그러면 현재 이가 생성이 됐고요. 일도 존재를 하죠. 그러면 rm 일 하고 예, 일은 사라졌고요. ls 엘 이. 자, 이렇게 되면 일이란 거를 이라는 이름으로 바꾸게 된 거죠. 근데 이렇게 하면 명령을 카피를 하고 알엠을 하는 두 번을 사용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한 번에 변경할 수 있는 그런 명령이 있습니다. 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in Linux는 놔두고요. move file 딱 하면 제일 처음에 걸 한번 보겠습니다.
음, 자, X를 하시고, 자, move 엠브이라는 명령이네요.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이로 바꾼다. 그런 거죠. 어, 자, 여러 가지 예제들이 보이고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터치 삼, 사, 사로 바꿀 거예요. 엠브이 삼은 사. 자, 엘에스 마이너스 삼을 해보면 파일이 없어졌고 사. 자, 사가 생겼죠. 어, 무조건 이렇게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어떻게 그 인터넷에 있는 정보들을 어, 검색을 해서 사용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렇게 검색해서 사용하다 보면 음, 외우지 않더라도 자꾸 사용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자연적으로 알게 되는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